양말들도 샀습니다. 요거는 빵꾸 났는데 그냥 아줌마가 줬어요. 옛날부터 이렇게 살에 보이는 거 사고 싶었는데 100% 만족하진 않지만 700원 주고 세일해가지고 잘 산 것 같아요. 이건 노란색이에요. 개나리. 색깔 봐 근데. 왜 이렇게 색깔이 안 예쁘게 나오지 근데?
내 폰으로 찍어야 되니까.
실제로. 자,
똘똘아 먹지 말라고 그건.
요거는 분홍 색깔. 다 700원 주고 샀습니다. 완전 예쁨. 마음에 들어. 근데요. 보라 색깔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더 연한 보라색입니다. 연보라색입니다. 이제 요거를 한번 착용샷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착용샷입니다. 동생이 입었는데 예쁘죠? 제가 입으면은 터질 것 같네요. 하하하하, 어쩔 수 없어.
언니가 입어봐.
아, 비교샷인데 완전?
이거 아니, 이거 너무 꽉 껴.
꽉 껴?
힘들면.
헐, 난 배꼽 다 보일 것 같은데? 이거는 청치마입니다. 현승이라는 오마이걸 승희가 입은 옷이에요. 너무 귀여워서 샀어요.
고마워.
그리고 요 바지도. <laughs> 귀여운걸? 너무 짧으면서도 <laughs> 귀여움을 어필하는. 뭐하냐. <laughs> 너무 크잖아, 너한테. 언니 거라서 그런지. 너 짧은 거 입으면 되잖아.
나 그거 허리가.